이미지 갤러리는 carousel과 비슷한데 고정 이미지를 보여주고 클릭하면 팝업 슬라이더를 보여줍니다. Column 개수와 이미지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고 팝업을 사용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. 아이콘 리스트는 여러 개의 아이콘을 한꺼번에 보여줍니다. 추가하거나 드래그해서 위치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. 아이콘 라이브러리를 눌러서 아이콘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각 아이콘의 링크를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스타일 탭에서는 정렬 방식과 리스트 간 간격을 조정합니다. Divider를 체크해서 구분선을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아이콘 사이즈를 조정해 줄 수도 있고 텍스트 탭에서 텍스트에 대한 글자색, hover, 들여쓰기, 폰트, 그림자 옵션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카운터는 카운트다운을 보여줍니다. 시작 숫자와 끝 숫자를 설정하고 숫자 앞이나 뒤에 보여줄 텍스트를 추가하거나 카운트가 진행되는 시간을 millisecond 단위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Separator는 1000단위 표시 컴마입니다. 타이틀은 카운트 아래쪽에 보여주는 텍스트입니다. Progress bar는 보시는 것처럼 진행률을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인데요. 진행률 퍼센트를 설정하고 타이틀 텍스트를 지정해줍니다.
Progress bar의 타입을 4개 중 하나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타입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죠. 스타일 탭으로 이동합니다. 이곳에서 progress bar의 색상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. 백그라운드의 색상도 변경해 줄 수 있는데요. 높이도 수정해 줄 수 있고 외곽선, 둥글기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. 타이틀 텍스트, 폰트 스타일도 이곳에서 수정하시면 됩니다. 타이틀이 없으니까 추가를 해준 뒤 확인해 보겠습니다. Testimonial은 상단의 텍스트, 하단의 프로파일 이미지와 이름을 보여주는데요. One column으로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개의 칼럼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보시는 것이 이 테마에서 현재 제공하는 testimonial입니다. 조금씩 수정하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다음은 탭입니다. 탭은 타이틀과 description으로 구성되어 있고 Add Item 버튼을 눌러서 탭을 하나씩 추가해주면 됩니다. 포지션은 vertical로 바꾸면 탭 타이틀이 좌측에 위치하는 스타일로 바뀝니다. Alignment는 타이틀 탭의 정렬 방식입니다. 스타일 탭에서는 외곽선과 배경색, 타이틀 텍스트, 컨텐츠 텍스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
아코디언은 FAQ 같은 디자인을 할 때 많이 사용되는데요. 아이콘 스타일을 바꾸는 정도의 옵션만 제공합니다. 탭과 마찬가지로 타이틀과 컨텐츠를 추가하고 텍스트 디자인을 수정해주면 됩니다. toggle은 아코디언과 거의 같은데 동시에 여러 개의 선택이 가능합니다. 즉 아코디언은 다른 탭이 펼쳐지면 기존 탭은 닫히는데 toggle은 동시에 두 개 다 보여주는 것이 차이점입니다. 소셜 아이콘도 일반 아이콘과 큰 차이는 없는데요. 아이콘 라이브러리에서 아이콘을 변경해 주시면 되고 아이콘 색상을 변경하시려면 컬러를 custom으로 바꿔주고 primary color는 배경색, secondary color는 아이콘 색깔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. 링크를 추가해 줄 수도 있고 링크 설정 아이콘을 누르면 클릭했을 때 새 탭에 보여줄지 nofollow를 추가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아이콘 형태와 column 개수, 정렬 방식도 지정할 수 있는데요. 스타일 탭에서는 아이콘과 배경의 색상을 수정할 수 있고 사이즈나 패딩, 아이콘 간의 간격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
Row gap은 아이콘이 2행 이상일 때 행 사이의 간격을 조정해줍니다. 외곽선 설정도 할 수 있는데 아이콘 사이즈를 크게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Border radius를 이용해서 모서리 둥글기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오버 했을 때 스타일을 hover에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. Hover 애니메이션은 마우스 오버 했을 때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Advanced 탭의 Motion Effect는 섹션이 load될 때 보여줄 애니메이션입니다. 이미 여러 번 보여드렸었죠.